오, 태아 완전히 군인 아저씨인데, 어? 오, 어,
태아야, 이거는 이것도 누나 거야.
오, 어. 모자도, 어? 누나 거고, 응? 옷도 누나 거고.
다 누나 거야. 이제 너 거 되는 거야.
어. <clears throat> 오늘 아침에는 안아주려고 하니까 막 발버둥 치고 막 그래서 안아주기가 힘들 지경입니다.
나 이게 힘이 귀여입니다.
어. 지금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라고 이렇게 띠로 딱 붙여놓은 것도, 스스로 막 뛰려고 그래? 어? <laughs> 어? 스스로 뛰어요, 스스로? 어? 잘하면 뛰겠는데, 어? 이렇게 아기가 쑥쑥 크고 있습니다. 그래요? 오. 이제 어떻게 하지? 안아주기도 힘들어갖고 막 발버둥 치고 움직이고, 어? 잘 잡아야지. 어? 얼굴이 오른쪽에서 안아있는 상태에서 왼쪽으로 확확확 가고 막 목 움직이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. 그래요? 맞아요?
네.
네? 아. 어? 이렇게. 응. 응. 응.
이렇게 뒤하고 다시 말릴 거야.
이거 먹으면 이게 뭐야?
뭐? 지갑. 할머니 준 거.
되게 잘 먹네, 아기는.
되게 커 보이죠? 네. 아. 엄마 뱃속에서는 한 3분의 1 정도 됐을까? 5분의 3? 근데 지금은 4달이 넘은 상태에서 쭉쭉 다리를 펴면 장난 아니겠죠? 한번 펴볼까요? 저는 장난감 아닙니다. 왜 그러세요, 아버지? 어? 우와, 거인이다, 거인. 우와, 우와, 엄청 크네. 와, 다 컸네, 다 컸어. 한 5살 같은데? 어?
5살 아니고.
응? 그럼 5살보다는 더 적어야 돼? 동생을 생각해서? 너 3살 같다, 3살. 키가. 와, 3살은 너무했나? 그럼 2살.
세 살은 아니고, 아니고, 아니고.
응? 응. 예, 네. 네.
날 타게
어우, 토실토실. 응? 허벅지도 토실토실. 오줌도 오늘 아침에 보니까 되게 무겁고 엄청 무겁고, 아주 쑥쑥쑥 크고 있어요. 에 하는 소리 중에는 네 하는 소리 같이 들리는 소리도 있고요. 네, 그러지. 네, 이렇게 듣기에 따라서 네처럼 들립니다. 자, 아빠랑 하여튼간에 눕혀놨을 때 찡찡거리지 않고 가만히 잘 놀면 그게 가장 좋아요. 네, 잘 놀아. 네, 네. 어, 네.